너무 가까우니까. 시크한 집게장. 아, 내가 이거지? 맞네.
기대하는 사람 같아 보였는데 그건 아니다.
여기는 종로 삼가역이에요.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나왔는데 오늘 익선동을 가려고 종로 삼가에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. 근데 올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오네. 지하철에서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드립을 못 치잖아. 그렇죠. 미안. 못 쓰잖아 이거.
완전 봄이네?
그러게 나 꽂힌 걸 지금 처음 봤잖아.
어? 어. 어, 좋다. 우리 뭐 먹을까? 근데 단점은 팔을 이렇게 들어야 돼. 거의 신호등 건너는 것처럼.
생각보다 높게 드네.
어, 아, 왜냐면 너무 가까우니까. 뭐 먹자? 여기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아.
이거 봐봐.
언니 이거 나 충전 한 번씩만 줄게.
알았어, 언니.
왜 나한테 언니라고 하는지 모르겠어. 그 저희, 그 저희가 괘씸하고.
언니.
여기서 사람들 엄청 많이 찍던데. 아니, 이따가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찍자.
어, 소품이 필요하다.
아, 예뻐.
맞아, 너무 예쁘다. 와, 진짜.
날씨 좋고. 여기에 그게 있어.
이런 거 안 찍어? 감성이면은? 손, 손, 손만 찍어야지. 마지막에 싹 빠져나가야지. 표정은
<laughs>
이러면 이러면. 뭘 찍는 거야? 여기까지. <laughs> 현실적이야. 감성 브이로그인데 큐알코드 바로 해야 돼.
진짜 예쁘다. 아, 내 부케 무슨 색이었는지도 기억도 안 나네.
이거, 이거 끈은 겉에 끈 말고 저 안에 끈은 언니 부케 했던 그 끈이야.
음, 아, 진짜?
그러니까 이게 말릴 때 작업을 할 때 이미 꽃이 일부가
예뻐. 대단한데?
근데 이사 나와서 그래서 보러 보러 왔- 그래서 제가 말해가지고 가기 전에 연락 과장님
빠이.
처음으로 받은 부케.
어, 진짜?
첫 부케. 이거 몇 년 안에 결혼해야 돼?
삼 년?
저희 요거 튀김 저 접시에서 덜어서 드시고 그다음에 저희 저 우측에 보시면은 저희 가루를 가루랑 간장 있으시거든요.
네.
그래서 계란이랑 터뜨려서 같이 비벼서 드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 감사합니다.
혹시 양은진 선생님 아세요?
네?
양은진 선생님 아세요?
어, 누구, 누구?
저 경호.
뭐야? 여기서 일해?
아, 예, 아, 저 일단 그만두고 이제 옮겨가지고, 예.
안녕. 어? 저 군, 전, 전역했어?
네, 저 그때 저녁 거의 저녁 할 때쯤이어가지고, 예.
그때 전역하고 든 건가? 반가워.
약간 이름 보고 얼굴, 어? 맞나 해서, 예?
얼굴 보고 달라졌어, 얼굴?
아니요.
<laughs> 엄청 컸어. 대박, 고마워.
맛있게 드세요.
아, 이거 덜어서. 저번에 밖에서 그 연예인분이 구독자를 만난 거야. 근데 내 채널이 크지가 않잖아. 크지가 않잖아. 내 채널 이천 명밖에 안 되는데. 누가 와서 아는 척 했는데 너무 창피한 거야. 그래서 아, 진짜 내가 밖에서 말 조심해야, 행동 조심해야겠다. 맛있겠다. 몇, 몇 분 만에 먹나?
너도 나오니?
저희가 어, 세 시까지 먹어야 되거든요. 저희가 두 시 이십 분에 들어왔는데 어, 가능하다고 했어요. 지금 음식이 나왔고 먹도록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먹기 시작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덜어내고.
그냥 여기서
진짜 맛있겠다.
우와.
어떡해, 너무 맛있겠다.
영상 찍는다고 사진을 못 찍었다.
이게 덜어내? 다 덜어내는 거야?
그리고 계란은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어, 어. 맛있겠다. 대박인데?
나 원래 글리터 어제부터 하고 다녔는데 언니 예쁘다. 나 할래.
나? 녹화된다? 뭔지 알려줄게.
글리터 보면 약간 용기 생기는데.
그치? 반짝반짝하지?
지금 아직 비비기만 했는데 아직 일 분 삼십 초. 저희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먹는지 보여드릴게요.
보여줘. 초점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원래 그냥 되거든? 네 손바닥을 잡는다?
제 손끝. 나와? 안 나오네.
응, 이거 먹어봐. 맛있다.
맛있어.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여기 오길 잘했다. 아까 그냥 예쁘기만 하는데 갔으면 맛없을 뻔했다. 고마워, 여기 데리고 와줘서.
응, 꿀진 언니야. <laughs>
너무 맛있다.
맛있어?
응.
이렇게, 이렇게 할 만큼?
이걸 아까 넣어서 먹어요.
너무 맛있어.
진짜 맛있는데?
언니 온대.
응.
근데 배고프대.
또 먹어야 돼, 우리? <laughs> 언제 오신대?
요거 서비스.
뭐야? 뭐야 이게?
이거 유자 토마토인데 맛있게 드세요.
어, 고마워.
팬분이 선물해 주셨어요.
아니라고.
파프리카 카인가?
네.
너무 맛있다.
유자 토마토?
제가 먹는 물. 물이에요, 물.
잘 먹었어요.
잘 먹었습니다.
배불러요. 또 눌렸어. 아, 또, 또 눌려서 또. 이거는 찍으려고. 아, 아, 여기 자체에 붙어 있는 거야?
음.
나는 이 줄이, 그럼 이, 아, 여기 옆에 네가 줄을 따로 붙인 줄 알았어.
어디 뭐 바닥에 눌리는 줄 알았어?
여기 연결된 거구나.
아.
너무 예뻐.
아니, 추우면, 추우면 안으로 들어가도 돼.
이거는 부케, 부케를 말린 거예요. 상이 되게 앤티크한 자개장이.
그리고 돌려. <laughs>
아, 내가 이거지? 맞네.
너무 예쁜데?
예쁘다. 어? 플라스틱이었어.
어? <laughs>
<laughs> 당했다.
내가 계속해서 아무튼 수술하면 말해라. 왜냐면 십 분도 안 돼, 차로. 내가 이거 동의서 써야지, 써줄게.
아, 있어야 돼?
뭐, 뭐, 이, 당연히 있어야 되지 않나? 그래서 내가, 아, 자꾸 내가 수술 기대하, 네, 찍어줄게.
잘 나와? 쉬운 컨셉.
근데 언니는 이 필터보다 얼클 안 한 게 더 이쁠 것 같은데?
그래?
어.
돼 있어, 그거? 그거 봐봐, 줘봐.
어, 그냥 이쁠 것 같은데?
이마가 지금 너무 타고 있는 거 아니야? 실시간 타고 있지?
번쩍번쩍해.
아, 진짜 잘한다, 너.
난 이게 더 훨씬 이뻐.
내가 내 친구가 나 찍어줬는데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걔가 막 잘 나왔대.
응. 왜?
<laughs> 아무리 봐도.
그리고 야, 너 대박 잘랐대. 그 친구 넷이서 줬어.
응. 뭔가 이 카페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갑자기 지금 엄청나게 많은 제작진들이 막 들어오셨는데 재밌네요.
엠비씨 공중파 탈지도 몰라.
이걸로? 내 친구 어제 뭐야 그것이 알고 싶다 <laughs> 나왔잖아.
아, 그, 어, 걔 여, 남자 누구야?
배우들한테 사기치는 그거에 모자이크 때 나왔는데 어, 오늘 거기 언니가 응, 와 일로. 응. 아니 여기.
카트! 꽃이 예쁘다는데. 꽃이 예쁘다는데 방심만 할까? 사진도 찍자. 사진도 찰칵이 찰칵이 찍자.
우와 예쁘다.
왜 색깔이, 아, 원래 그렇구나. 얘는 어때?
밀크티 오레 아이스랑 사과 에이드랑요.
네.
너는?
과일 오레 사과랑요? 안 되는 거야?
아니 그러면 그거는 따뜻한 것밖에 안 되는 거야.
과일 오레 사과요. 됐나요?
네, 세 개예요.
계산은 뽑아치면 돼요.
아, 네.
누구야, 누구 거야? 내 거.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
아, 밀크티 오레랑 차이 오레는 아이스로 하시고요. 사과 에이드까지 계산해 드릴게요.
네. 감사합니다.
에이드는 위아래 잘 섞어서 드시면 돼요.
네.
맛있게.
진짜 못 찍는다.
못 찍은 거야? 못 찍은 거 아니야?
아, 진짜.
사랑이. 얘 사랑이.
아,
얘 누구야?
오구.
오구. 겨울이.
여름이.
여름이.
응, 언니 새, 사진 찍어봐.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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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고양아. 몰라? 여기 좀 봐주지. 여기 봐봐. 대박, 고양이 봐. <laughs> 안녕.